네, 안녕하세요. 이상무입니다.
안녕하세요. 애틀랜타 똑똑 부동산 Rachel Kim입니다.
네, 우리 오십오 세 adult home 단지 네, 마지막 집에 왔습니다.
사탄! <laughs> 네, 여기 이제 호시턴 지역이고요. 오십오 세 플러스 active adult home에 나와 있습니다.
네.
어제 시리즈로 이제 모델별로 이제 소개해 드리려고 했는데 이제 마지막이에요. 사탄. 다 찍어드릴 순 없어요. 우리가 너무 시간이 없잖아. <laughs> 그래서 엄선해서 골랐거든요. 이제 마지막 홈이에요.
네.
그래서 좀 사이즈도 제일 크고 해서 이제 또 보여드리려고 하거든요.
네.
밖에서 시작한 이유가 있어요. 차고가 여기 이제 두 개나 세 개가 가능한데요.
네.
차고 두 개와 이렇게 왼쪽에 baby <laughs> 문 보이시죠?
네.
이거 뭐 넣는지 아세요?
골프 카트.
네, 골프 카트 넣을 수 있는 곳이에요. 이 단지가 워낙 크다 보니까 천삼백 채가 들어가는 단지다 보니까요.
예.
클럽하우스 가실 때도 그냥 골프 타, 카트 타고 가실 수 있으시니까 이렇게 옵션으로 넣으실 수 있다는 거 보여드리고 시작하려고.
네. 참고로 골프장은 없습니다.
네, 또 골프장은 여기서 십 분 거리에 유명 골프장이 여러 개가 있습니다.
네. 네.
샤토엘랑이랑 트래디션스랑 골프장 십 분이면 가실 수 있어요.
네.
<laughs> 네, 이제 여기 들어가실 때 여기 다른, 다른 모델 home에서 보여드리지 않았는데요. 여기 porch 옵션으로 넣으실 수 있는 이제 floor plan들과 그 다음에 이제 elevation들마다 또 달라요. 여기가 모델도 열다섯 개인데요.
네. 네.
앞에 elevation 있잖아요.
네.
앞에 모양, 이렇게 뭐 이렇게 material이라든지 이제 지붕 모양 이런 거 고르, 고르실, <laughs> 네, 앞, 앞면을 이렇게 고르실 수 있는 옵션도 굉장히 많이 있어요.
아, 요거, 요거. <laughs>
네, 여기 참 재밌는 단지입니다.
네.
<laughs> 들어가 보실게요.
네, 들어왔습니다.
네, 들어오시면요. 여기가 포여가 있고요. 양쪽으로 나뉘어져 있는데 여기 뭔 것 같아요?
여기 dining room.
Dining room 같죠?
근데 오피스야?
아니요, office라고 하기도 뭐하고요. 여기는 저도 조금 궁금해요. 왜냐면 저 안에 dining이 따로 있거든요.
어,
그래서 이 breakfast area라고 하기에는 또 이제 kitchen에서 멀고 dining이라고 하기에는 저기 또 formal dining이 있고 해서 이쪽에 있고, 그래서 제 생각에는 이제 social을 즐기시는 분들한테 이제 손님들이 많이 오시면 여기 와보시면요.
좀 멀고, 오피스라고 하기에는 또 저쪽에 <laughs> 오피스가. 아, 아, 여기도 뭐,
아이디어를 해놓은 게 여기 이제 wet bar를 해놨어요.
음,
그렇기 때문에 이제 손님 오셨을 때 여기에서 많이들 이제 즐기실 수 있도록 여기는 아이디어를 드린 게 아닌가 싶습니다.
아,
물론 저기도 오피스로 사용하실 수도 있으시고요. 하니까 이렇게 구분된 공간이 있다라는 거 이 floor plan에는 요거 염두에 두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네,
쓰기 전에 여기 또 빨리 오세요. <laughs> 여기에 이제 coat closet이 있습니다. 지붕이 높으니까 door들도 높고 굉장히 좋아요.
네.
이렇게 안으로 들어오시면 이제 거실 가시기 전에 여기 안방 쪽, 안방 쪽 먼저 보여드릴게요. 여기는 방이 세 개, 화장실이 두 개 반이 있어요. 여기에 이제 half bathroom이 있어서 손님들이 사용하실 수 있는 half bathroom입니다. 여긴 조금 아까운 게, 아쉬운 게 안방하고 너무 <laughs> guest 화장실이 붙어 있는 게 조금 아쉽기는 해요.
가깝게 그렇네요. 네,
이쪽에 안방 보여드릴게요. 자, 이 단지에서 가장 큰 사이즈의 floor plan이어서 안방도 사이즈가 굉장히 넓어졌습니다.
네.
여기 sitting area, sunroom처럼 이렇게 뒤뜰에, 뒤뜰을 보면서 이렇게 sitting area가 들어가 있어요. 이쪽에 이제 안방 화장실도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에 보시면 이 floor plan도 이제 욕조를 옵션을 넣진 않았어요. 이제 삼 탄에서 욕조 들어간지 보여드렸습니다. 이제 기본은 샤워 부스만 들어가고요. 욕조 넣으시면 아마 이쪽으로 들어가지 않을까 싶은데 여기는 이제 화장대를 넣어놨네요. Double vanity 있고요. 여기 private한 toilet, 그리고 이쪽에는 제가 좋아하는 linen closet도 있고요. 아, 여기 walk-in closet 있습니다. 네, 이쪽 안방에서 나오시면요, 여기 family room 있습니다. 여기 living room.
아, 창문이 제일 마음에 드네요. 높아서 좋다. 네,
네, 여기 family room 되어 있어요. 여기에 이제 뒤뜰 보실 수 있으시고요. 이쪽으로는요, porch 나가는 데인데요. 여기도 조금 다르니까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네, 여기는 slab home이 아니고 basement이 있는 floor plan이에요. 그러니까 lot이 그런 거죠. 같은 floor plan이어도 lot에 따라 slab home을 지으시던지 아니면 basement을 넣는 집을 지으실 수 있는지 선택이 달라지세요.
네,
그러니까 여기는 basement이 들어가는 lot이어서 이렇게 deck으로 되어 있죠. 이제까지 보여드렸던 거는 patio로 되어 있어서 잔디가 바로 있었는데 여기는 이 층입니다.
네,
그래서 여기는 이제 screened도 해놨고요. 다 옵션이에요. 돈 내셔야 합니다. <laughs> 그리고 여기 계단 있잖아요.
네.
덱에서 이제 밑으로 내려가시는 계단, 요것도 옵션으로 내셔야 합니다.
음.
<laughs> 네, 하실 수 있다라는 거 여기 모델하우스에서 제일 큰 집.
어, 이 집이 되게 좋네요. 클럽하우스하고 되게 가깝다.
아, 맞아요, 맞아요.
그죠? 네.
저 뒤에가 바로 클럽하우스예요.
진짜 걸어서 가겠다.
근데 여기가 지금 모델하우스가 열다섯 개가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거는 이제 오, 육 년 뒤에나 팔릴 거예요.
네. 그렇죠. 나중에 팔겠죠.
<laughs> 네, 다시 들어가 보실까요?
자, 들어왔습니다.
네, 여기 아까 말씀드렸던 dining, 여기 dining 있잖아요, 그쵸?
아, 다행히 <laughs> 여기 있었구나. 네. 좋은데요?
<laughs> 어디가?
그죠?
여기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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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일랜드.
여기 island? 그쵸? 여기는 다른 모델 floor plan하고 다르게 island가 이렇게 길죠. 그런 분들도 계세요. 가끔 뭐 active adult home인데 큰 집이 왜 필요하냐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필요로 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그렇죠.
<laughs> 그래서 이제 그래서 이 단지를 제가 시리즈로 한 게 작은 사이즈를 원하시는 분은 작은 사이즈, 큰 사이즈를 원하시는 이런 큰 사이즈를 선택해서 구입하시면 된다는 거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분명히 있죠. 네. 네.
그리고 이쪽으로 가시면요, 여기에 laundry room이 있습니다. 유틸리티 싱크도 넣어놨어요. 놨어요. 옵션입니다. 네, 이쪽은요, 아까 밖에서 보여드렸던 garage거든요.
여기 뭐 하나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팬트리 같은 거.
뭐가 없어요? 에이, 없을 리가. <laughs> 여기 있습니다.
아, 여기 있구나.
여기, 여기, 여기. 이쪽으로 오세요. 여기에 walk-in pantry가 있습니다. 집 사이즈가 있는데 walk-in이어야죠.
아,
네, 이제 여기는 방이 세 개 있는 floor plan이니까요. 안방 보셨으니까 작은 방 두 개 보여드릴게요.
네. 예.
네, 여기 작은 방 보여드릴게요. 여기 첫 번째 작은 방이고요.
네, 침대 두 개 들어가도 충분하네요. 작은, 작진 않은 것 같은데.
크진 않아요. <laughs> 네, secondary bedroom이고요. 뭐 클 필요는 없죠.
네.
근데 가끔 이제 손님 방이나 아니면 뭐 오피스로 사용하시거나 그런 룸이니까요. main room은 아니니까.
그렇죠. 네.
그리고 이렇게 화장실이 저쪽하고 연결되어 있거든요. 이거를 무슨 화장실이라고 하게요?
잭 앤질입니다.
정답! 자, 이렇게 잭 앤 질을 지나서 가시면요, 다른 작은 방이 나오겠죠?
음. 네. 네, 지금 잘 봤습니다.
네, 가장 큰.
가장 큰 집. 네, 아주 마음에 들어요. <laughs> 네.
아, 크고, 크고 비싼 거 좋아하셔. 어떡해. <laughs> 아, 네.
좋아할 뿐이죠, 그냥. 네.
아니, 보기도 좋은 게 좋은 거죠, 뭐.
네. 어차피 살 거 아니니까.
네. 아, 사세요.
아, 뭐 아직 나이가 안 돼서.
나이가 되면.
<laughs>
네. 어, active adult home, 호스트에 있는 이제 active adult home 시리즈로 일, 이, 사, 사 편, 이제 마지막 편 찍었는데요. 여기 단지에서 제일 큰 floor plan이었어요.
네.
사이즈는 이천팔백십오 square feet이고요.
네.
방은 세 개, 화장실은 두 개 반이었습니다. 나한테 맞춰서 고르시면 되세요.
네.
어, 그러니까 여기에는 그런 옵션이 너무 많아서 너무 재밌어요. 여기 오시면, 투어 오시면 투어 패키지도 딱 줘요. 그래서 모델별로 해서 내가 마음에 들었나 안 들었나 뭐 중간 이런 표시도 하실 수 있으시고요. 그리고 가격은 여기는 이제 옵션 안 들어간 걸로 해서 가격 시작이 오십사만 사천구백구십 불부터 시작이에요. 사이즈는 이천팔백십오 square feet이고요. 이 집은 지금 basement이 unfinished 된 basement이 있는데요.
음.
요것도 옵션으로 뭐 finish를 하시거나 아니면 lot을 고르셨을 때 뒤에 이제 슬랩으로 지으시면 이제 basement이 없게 가는 거고요.
네, 알겠습니다.
어, 사 편이니까 우리가 사 탄 마지막이니까 이제 그럴까요?
총정리를 한번 해주셔야죠. 네.
네. <laughs> 감사합니다.
네.
시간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네, 여기는 호시턴 지역이고요. 어, 스와니 H마트까지는 이십오 분 정도 걸립니다. 그리고 어, 여기 저 골프장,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골프장 이제 유명하고 괜찮은 골프장들이 여기 십 분 거리에 두 개가, 두 개가 있고요. 뭐 더 있어요.
네.
조금 더 가시면 에이치오에이는 한 달에 이백육십구 불인데요.
저희 네. 이백육십구 불.
거기에 너무 많은 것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잔디 관리되었고요. Security system, 알람 시스템 포함이고요.
네.
케이블 티비, 인터넷 포함이고요. 그리고 여기 클럽하우스가 굉장히 잘 되어 있어요. Active adult home 중에서도 여기가 너무 잘 되어 있습니다.
네.
뭐 클럽하우스 쓰시는데 뭐 피트니스도 있고요. Indoor, indoor, outdoor 수영장 있고요.
그쵸.
테니스장 있고요. Pickleball 있고요.
낚시할 수 있고.
네, 낚시할 수 있고 카약도 타실 수 있으시고요. 어우, 말할 게 너무 많아.
아.
Walking trail도 있고요. 자전거 trail도 있고요. 또 파-, 강아지 park도 있고요.
네.
너무 하실 게 많아요. 클래스도 있어요. 여기 craft랑 아트 뭐 이런 것도 다 공짜로 하실 수 있으시니까요.
음.
그냥 여가, retire 하시고 여가를 즐기시고 싶으신 분들에게 적합한 지역인 것 같아요.
네.
제가 여기 처음 왔을 때요, 모델을 왔을 때 생각된 게 뭐냐면, 나도 오십오 세 돼서 친구들과 이 단지에 같이 살고 싶다, <laughs> 이런 꿈을 꾸게 되었습니다. <laughs> 궁금하신 분들, 이 지역에 궁금하신 분들 이제 이메일이나 연락 주시면 제가 이제 뭐 더 필요하신 정보 있으면 이제 댓글에도 이제 남겨드리고 할 테니까요. 연락 주시고요.
네.
네, 오십오 세가 아직 안 되신 분들,
아, 미리 준비할 필요도 있겠네요.
아, 여기가 지금 집을 짓는데 여기는 꽤 오래 걸리더라고요. 한 십사 개월에서 십육 개월 정도 걸려요.
네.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분들까지는 연락 주셔도 괜찮으세요.
그럼 오십삼 세 분들부터.
근데 아직 사십 대다.
네.
연락 안 주셔도 됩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그러면 우리 여기 호시턴 지역에 오십오 세 active adult home 단지, 여기 말고도 이제 수많은 단지가 있죠.
네?
오십, 또 오십오 세.
그렇죠.
예, 거기도 또 나중에 기회 되면 소개 좀 해주세요.
많죠. 네, 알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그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애틀랜타 똑똑 부동산 레이첼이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